질문으로 가끔 이 사람들이 쓴 것을 나도 좀 훔쳐서 훔치다니, 야, 이런 기법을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어요?
어, 원칙적으로 그 어떤 경우에도 어, 작가는 어, 거의 그 모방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를 갖다가 범죄로 생각합니다. 특히 우리 세대들은 특히 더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어, 무슨 그것을 한 기법으로 생각해서 뭐 혼성 모방 기법이니 뭐 이런 용어까지 생겨나서 그것을 어, 합리화하거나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간주하는 이론들도 있기는 있습니다만은, 어, 저 같은 경우에 연수생들한테 강의를 할 때 가장 연, 연수생들이 어려워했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장대 끝으로 한 걸음 더 나가라라고 하는 그 불교의 법문을 자주 갖다 썼습니다.
어, 아니, 우리 지금 이외수 선생하고 같이 있어, 오늘. 응, 어, 그래, 내일 와. 어, 어머, 응, 아무, 응, 아무 때도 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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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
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, 야, 이거 정말 너무 기가 막히게 멋있다, 괜찮다 라고 생각했을 때 이거보다 나은 게 뭘까? 한 걸음 더 나간 것이 어떤 것일까를 생각하고 내가 그걸 만들어내라는 얘기입니다. 아, 그래서 어, 좋은 거 보면은 그거 그대로 훔쳐 쓰는 경우는 없습니다. 훔쳐 쓰고 싶어하는 경우도 없습니다. 이거보다 더 나은 걸 나가 만들어야지, 이런 생각은 하죠. 예.